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동방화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동은 동리할 때 마을 동자인데요. 여기서는 구석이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. 구석, 깊은 구석. 그리고 방은 방, 방이고요. 화는 꽃화, 촉은 촛불 촉입니다. 혼례를 치르고 나서 첫날 밤에 신랑이 신부 방에서 자는 의식을 동방화촉이라고 합니다. 동방은 그 마을 방이 아니고 깊숙한 방, 즉 부인의 규방을 뜻하고, 화촉은 그 현란한 등불을 뜻합니다. 이 촛불은 혼례를 치른 첫날 밤 신부 방에 켜놓은 촛불을 가리킵니다. 그래서 신랑이 신부 방에서 자는 의식을 이르는 말로 화촉을 밝힌다는 표현은 바로 여기서 유래를 했습니다. 남녀 간의 부부됨을 일러 결혼이라 하지만 우리 전통으로는 혼인입니다. 혼인은, 이 혼인의 혼은 원래 어두울 혼자에 여자 여자가 있는데요. 즉 해가 진 후에 예를 치른다는 뜻이고, 혼인인은 여자가 결혼을 한다는 뜻입니다. 신랑이 저녁 무렵 신부집 문 밖에 꿇어 앉아 큰 절을 하며 신부와 동침케 해줄 것을 애걸하면 고자세가 된 장인 장모가 밤늦게야 미리 마련한 방에 들이게 됩니다. 결혼하는 것을 장인 장모 집에 든다 하여 장가 든다고 한 것은 이 같은 풍습에서 연유된 것입니다. 이 시간에는 혼례를 치르고 나서 첫날 밤에 신랑이 신부 방에서 자는 의식인 동방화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